짜라란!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버린 퀄팅 북커버부터 뜯어볼게요. 커버를 열면 노트가 들어있어요. 180도로 쫙쫙 잘 펴지고 종이도 꽤 두껍네요. 종이 질이 나쁘지 않아요.
귀한 도착한 별똥별 키링도 달렸고요. 북커버의 재질은 조금 까칠하면서 보들보들한 느낌이고 말랑말랑해요. 자석 똑딱이로
여자들 때도 편리해요.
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다이어리를 한번 넣어볼게요.
아! 사이즈가 안 맞잖아! 다이어리 사용자를 위한 꿀팁!
30링 준비해주시고요.
속지만 따로 빼서 30링에 끼워주세요.
이때 앞뒤로 빳빳한 종이
같이 끼워주세요. 저는 귀찮아서 패스했어요. <laughs> 어때요? 쏙 들어가죠? 정말 너무 귀엽다. 다음은 데님 체크 북커버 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색조합 미쳤다. 구성노트는 퀄팅 북커버랑 똑같아서 그냥 넘어갈게요.
데님 체크 북커버는 퀄팅 북커버랑 다르게 빳빳하고 하드한
재질이에요. 잠금장치는 일반 똑딱이고요. 빨간 체크와 잘 어울리는 빨간 체리 키링도 들어있네요. 키치한 것이 딱 내 스타일이야.
데님 심플 북커버는 이름에 맞게 진짜 심플하네요. 디자인만 보고 끝낼게요.
안녕!